그리고 팔이 만약에 이렇게 되게 되면 중심이 앞으로 가게 돼요. 그러면 여기만 발달이 되는데 허리 펴고 어깨를 더 옆으로 피면. Hey, what's up guys? 네, 안녕하세요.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이번 시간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헬스장에서도 할 수 있는 하체랑 어깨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저희가 이번에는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하체의 기본 운동이 스쿼트에서 약간 숄더 프레스 동작을 합쳐서 하는 운동인데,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전신 운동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짧은 시간에 하체랑 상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누구나 집에 핑크덤벨 뭐 1kg, 2kg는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보통 많이 하는 게 어깨 운동 같은 경우에 숄더 프레스를 많이 하는데 이 동작을 스쿼트랑 동시에 같이 할 거예요. 자, 한번 이 상태에서 스쿼트를 그대로 앉아 볼게요. 자, 앉았으면 스쿼트 동작에서 일어나면서 프레스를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무거운 무게를 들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가 앉았다가 일어나는 힘과 동시에 프레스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깨 운동을 할 때 조금 더 높은 무게를 들 수 있고, 한번 해볼게요. 쭉 앉았다가 쭉 밀고, 그렇죠. 이렇게 될 때 우리가 몸을 코어로 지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코어까지 같이 동시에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전체적인 협응근이 많이 발달되니까 운동 초보자분들은 꼭 이 동작을 해보는 걸 추천해 드려요. 그래서 할 때 스탠스는 항상 다리를 와이드로, 자, 먼저 스탠스를 좀 더 넓게 벌릴게요. 그 상태에서 고관절을 뒤로 밀면서 최대한 앉아볼게요. 그렇죠. 쭉 앉았으면 항상 배에 힘을 줘서 몸을 세워야 돼요. 이 상태에서 자, 팔은 11자가 되게, 이 상태에서 일어나면서 쭉 맞아요. 그렇죠. 일어나는 동시에 일자로 펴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건 일자가 되게. 그렇죠. 쭉 앉아볼게요. 쭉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쭉, 그렇지. 둘, 그렇죠. 앉았다 일어나면서 동시에 쭉, 셋, 그렇죠. 그래서 포인트는 쭉 이게 이렇게 앞으로 가면 무게중심도 앞으로 가니까 무릎 앞벅지만 발달이 돼요. 그래서 이건 항상 뒤로 갈 수 있게 쭉 앉았다가 일어날 때 팡! 네, 그렇죠. 시선을 살짝 위에 보고 쭉, 다섯, 그렇죠. 쭉 앉고 덤벨 위치는 좀 안쪽으로, 그렇죠. 여섯, 그렇죠. 쭉 이렇게 되면은 우리 몸의 전체적인 근육을 쓰고 약간 밸런스를 잡는 근육도 쓰기 때문에, 네, 계속 해볼게요. 이렇게 되면은 허벅지부터 엉덩이 그리고 코어, 어깨, 팔 근육까지 전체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평소보다 높은 중량을 숄더 프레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평소보다 높은 중량을 사용하시면 좋아요. 자, 5개만 더 해볼게요. 그렇죠. 밀 때 점점 이게 앞으로 나올 거예요. 이거를 더 뒤로 가셔야, 그렇죠. 엉덩이도 쓰이고 어깨도 쓰여요. 그렇죠. 자, 2개만 더 해볼게요. 쭉 앉았다가 쭉 밀고, 자, 앉았다가, 자, 마지막 쭉. 오케이, 좋아요. 바닥에 두고 좀 쉬었다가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렇게 옆으로 한번 돌아볼게요. 자, 팔을 두고 쭉 앉아볼게요. 다리를 벌리고, 그렇죠. 다리가 항상 와이드가 돼야 앉아볼게요. 안정적으로 앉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팔이 만약에 이렇게 되게 되면 중심이 앞으로 가게 돼요. 그러면 여기만 발달이 되는데 허리 펴고 어깨를 더 옆으로 피면 중심이 뒤로 가서 엉덩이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쭉 일어나면서 쭉 만세. 그렇죠. 자, 다시 쭉 엉덩이 빼면서, 그렇죠. 항상 이렇게 뒤로 가 있어야 돼요. 일어나면서 밀고 쭉 많이 하는 실수가 여기서 일어나 볼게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무게가 허리에 실리겠죠. 그래서 몸은 최대한 세운 상태에서 고개는 들고 쭉 앉았다가 밀고, 그렇죠. 자, 마지막 쭉 앉았다가, 그렇죠. 오케이. 자, 이렇게 중요 포인트를 기억을 하시고 영상을 보신 분들은 한 번쯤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Thank you guys.